안녕하세요. 닥터박민수입니다. 항상성 노화책의 7장 미토콘드리아를 보면 세포 노화의 진실, 피로는 미토콘드리아의 비명이다, 그런 말이 나와 있습니다. 미토콘드리아 부족하면 에너지가 부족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피로할 수밖에 없죠. 저는 다르게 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떨어질 때 가장 긴급하게 SOS 보내는 우리 신체 기관은 바로 근육이다. 즉 근육은 미토콘드리아의 바로미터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1부에서 우리는 미토콘드리아의 입출 균형이 깨어지는 순간 근육세포가 스스로 자가사멸한다, 그런 사실을 알아봤습니다. 같은 나이, 같은 몸무게인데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 근육이 단단하고 어떤 사람 금방 지치고 근육이 눈에 띄게 쉽게 줄어드는 이유가 바로 이 미토콘드리아의 품질 차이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궁금증이 생기셨을 겁니다. 누가 이 입출 불균형에 가장 취약한가? 미토콘드리아 입출 불균형이 있으면 근육이 붕괴되는 그런 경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바로 누구인가? 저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2부에서는 이 부분을 유형별로 아주 현실적으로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진료실과 연구들을 통해 정리한 미토콘드리아 근육 붕괴 고위험군 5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미토콘드리아 붕괴되고 근육도 붕괴된다는 거죠. 반대도 가능합니다. 근육이 사라지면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떨어집니다. 자, 자신이 어디에 해당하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하루 대부분을 앉아서 보내는 저활동군입니다. 현대인들이라면 피할 수 없죠. 하루에 8시간 이상 앉아서 일하는 사무직, 운전직, 의자와 책상 사이에서 움직이는 학생들이 대표적입니다. 하루 걸음수가 6,000보도 안 되는 분들, 자, 본인의 스마트폰을 보십시오. 이분들은 근육 입장에서 보면 운동을 안 했다 정도가 아니라 미토콘드리아의 생성 신호 자체가 아예 끊긴 상태입니다. PGC1 알파, AMPK 같은 미토콘드리아 생성 스위치가 켜질 기회가 거의 없기 때문에 근육 공장은 점점 줄어들고 노화됩니다. 두 번째, 밤에 자지 않고 낮에 자는 수면 역행군, 야간 교대 근무, 잦은 야근, 새벽까지 깨어있다가 아침 낮에 자는 패턴. 이분들은 대부분 수면 시간이 6시간 미만이고 잠이 얕고 아주 자주 깨게 됩니다. 밤 시간은 원래 미토파지 성장 호르몬 근육 회복이 일어나는 황금 시간대인데 이 루프가 완전히 끊겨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동을 해도 다음날 회복이 안 되고 근육이 늘기보다는 피로만 쌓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단 음식, 정제탄수 위주의 혈당 롤러코스터형입니다. 빵, 떡, 면, 설탕이 들어간 음료, 디저트를 즐기고 식사 후마다 식곤증, 졸림이 심한 분들. 이 패턴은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치솟았다 떨어지기를 반복하게 하고 그럴 때마다 활성산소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미토콘드리아의 막과 DNA를 공격해버립니다. 결과적으로 근육 안에 지방이 끼고 소위 말하는 기름 낀 근육, 즉 근육 비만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네 번째, 주말에만 과도하게 운동하는 폭주 운동형. 네 번째는 폭주 운동형입니다. 평일에는 거의 0에 가깝게 움직이다가 주말에 갑자기 고강도 등산, 격한 운동을 몇 시간씩 하는 타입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운동을 열심히 한다, 보상 심리를 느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는 자극 회복 루프가 완전히 비정상에 빠져 있습니다. 근육과 미토콘드리아는 적당한 자극 더하기 충분한 회복의 반복 속에서 좋아지는데 이 패턴은 미세 손상만 반복시키고 실제로 근육 성장은 거의 일어나지 않게 됩니다. 다섯 번째, 스트레스, 야식, 술로 버티는 부신 가로형입니다. 하루 종일 스트레스 속에서 버티다가 밤이 되면 술과 야식으로 긴장을 풀고 잠드는 시간은 점점 늦어지는 패턴이죠. 이때 몸에서는 코티졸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다 분비되고 그 호르몬은 단백질을 분해해서 에너지로 써버리게 됩니다. 즉 스트레스에 시달릴수록 몸은 스스로의 근육을 깎아서 버티는 구조가 되어버리는 거죠. 미토콘드리아가 회복할 시간과 에너지를 완전히 잃게 되는 셈입니다. 자, 그럼 이 다섯 그룹이 왜 특히 미토콘드리아 근육 입출 불균형에 취약한지 기준으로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저활동군은 입이 끊어진 상태입니다. 새로운 미토콘드리아 만드는 입이 거의 닫혀있는 상태라는 거죠. 자극이 없으니 미토콘드리아 생성 루프가 꺼져 있고 남아있는 공장만 겨우 돌아갑니다. 이 상태에 조금만 나이가 들면 근육량 급속도로 감소하기 시작하죠. 수면 역행군은 반대로 미토콘드리아를 청소해서 내보내는 출이 막힌 상태입니다. 미토파지와 성장 호르몬, 회복 루프가 작동하지 않으니 손상된 미토콘드리아가 점점 더 쌓이고 근육 단백질 생성은 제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운동을 해도 근육통만 남고 결과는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혈당 롤러코스터형은 미토콘드리아 주변에서 산화 스트레스가 폭발하게 됩니다. 활성산소가 많아질수록 미토콘드리아 막은 점점 더 손상되고 근육 안에는 지방과 염증이 끼기 시작합니다. 결과적으로 근육은 단단함을 잃고 힘은 약해지는데 체중만 늘어나는 몸이 되는 거죠. 폭주 운동형은 자극은 과도하게 들어오는데 회복은 턱없이 부족합니다. 미세 손상이 회복되기도 전에 다음 폭주 자극이 들어오면서 미토콘드리아와 근육세포는 지속적인 스트레스 상태에 놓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분들은 운동을 오래 하는데도 관절은 아프고 몸은 계속 피곤하다, 이런 느낌을 호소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부신가로형은 코티졸이 만성적으로 높은 상태이죠. 코티졸은 단기적으로는 우리를 보호하지만 길게 만성적으로 높아지면 근육 단백질을 분해해서 혈당을 올리는 방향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즉 스트레스에 시달린 동안 우리 몸은 근육을 에너지로 태우는 모드에 들어가 있고 미토콘드리아는 쉬지 못한 채 계속 복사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위의 유형들은 운동을 해도 근육이 잘 늘지 않고 조금만 나이가 들어도 근육과 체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유형들이 한 가지만 해당되면 그나마 다행인데 겹쳐서 나타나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섯 가지 다 해당되는 분들도 드물지 않게 봅니다. 근육의 소멸 속도는 빛과 같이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자, 2부에서는 나는 도대체 어느 그룹인가를 점검하셨다면 지금 이 상태를 들으시면 깝깝하시죠. 3부에서는 해결책을 드리겠습니다. 각각의 그룹을 어떻게 회복할 것인지 유형별 솔루션과 근육 미토콘드리아 통합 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닥터 박민수였습니다.